Hola. 안녕하세요. 케이필드 민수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섬으로 백패킹을 가게 됐어요. 네, 어디로 갈지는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출발하여 첫 번째 기항지 장월도, 두 번째 소월도를 거쳐 마지막 기항지 덕적도로 도달합니다.
You said you had to go away just to figure out who you are. And I'm in this empty house with your pictures on my wall. But I don't have you, I don't have us, at least not anymore. Now I'm just waiting for love, waiting for love. Try to forget about you makes me restless. Waiting for love, waiting for love. I don't know what else I can do, it's hopeless to be holding on to you. I guess we forgot about the way we could sit and talk all night. We just let the good times pass.
네, 섬에 도착했고요. 평일인데 많이들 오셨네요. 자전거 타러도 오시고, 저처럼 백패킹 하러 오신 분들도 있지만 낚시하시러 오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덕적도를 또 오셨어요. 오늘 날씨가 또 엄청 좋아요. 지금 일단 제가 따로 장을 본 게 아니어가지고 여기서 이 근처에 마트가 있어서 일단 장을 좀 보고 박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섬으로 왔는데 그 장소는 바로 서포리 해변으로 오늘은 백패킹으로 왔어요. 덕적도가 큰 물섬을 이제 한자식으로 표현한 게 덕적도인 거고, 그만큼 이제 물이 많고 깊다라는 의미인데, 덕적도에 맛집이 하나 있잖아요. 덕적도 맛집 바다반점에서 점심에 짬뽕이랑 탕수육을 먹으려고 했는데, 네, 이게 내년 5월까지 휴업이라고 하시네요. 아쉽지만 바다반점 짬뽕과 탕수육은 다음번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반 정도 됐는데, 아마 좀 일찍 와서 그런 거고 아마 오후 되면 뭐 좀 더 들어오시지 않을까요? 다른 분들이. 아무튼 현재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 제대로 전세캠입니다. 저 앞으로 가서 박지를 구축하도록 할게요.
같이 바다 한번 보러 가실래요?
덕적도 서포리해변이 저 끝에서 저 끝까지 한 2km 정도 되는 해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넓이는 물이 빠졌을 때 한 500m 정도? 어떻게 보면 엄청 넓죠. 네. 그런 해변이 서포리해변이고, 뒤편으로 보시면 이 소나무들, 100년 이상 된 소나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빼곡하게 있잖아요. 뭐 그 선착장에서 오면 이게 소나무들이 되게 많은 걸 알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빼곡하게 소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제 텐트 하나, 아직까지는 아무도 없습니다.
한숨 자고 일어났어요. 네, 여기는 해송 쪽이죠. 여기도 여기 보이죠? 솔방울들이 많이 떨어져 있죠. 여기 말고도 적도 성당 쪽으로 가시다 보면 산책길이 있어요. 이렇게 쭉 그 데크로드로 만들어져 있는 산책길이 있는데, 거기는 일단 내일 아침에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할게요. 여기도 텐트 하나 정도면 딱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자리 잡기에는 괜찮은 곳 같아요. 들판님들은 뭐 이렇게 다니시면서 L&T 꼭 지키실 거라고 믿고, 저도 깨끗하게 해서 머문 자리는 좀 잘 정돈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많이 들어왔죠? 아까보다 해변가로 많이 물이 들어왔고 이제 많이 어둑어둑 해졌습니다. 이제 저녁을 좀 먹어보려고요. 아우, 모기가 엄청 많아요. 아, 엄청 물렸어 지금. 오늘 저녁은 편육. 그때 강천섬에서 먹었던 건데 편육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편육. 그리고 오늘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 이 바닷가에서 끓여 먹는 라면은 과연 어떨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혹시 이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낮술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자친구와 헤어진 주인공이 친구들과 이제 술을 먹는데 술김에 강릉으로 놀러 가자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다음날 아침이 돼서 그 남자 주인공만 강릉으로 출발하고 친구들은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거기서 생기는 에피소드를 그린 영화인데, 거기서 보면 소주에 라면 먹는 장면이 나와요. 바닷바람 맞으면서. 그래서 그걸 보고 바다를 바라보고 라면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요. 진짜 장난 아니고 너무 맛있어요. 바람이 좀 살살 불었는데 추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기분 좋은 선선함? 그 정도? 그렇게 춥진 않네요. 예. 아주 딱 좋아요. 아까부터 저 텐트 뒤로 아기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이렇게 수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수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좀 줄까 하고 이렇게 다가가면 도망가고, 부르면 또 도망가고, 엄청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구독자 100분이 넘어섰습니다. kfield 채널을 열고 100분이 넘게 이렇게 관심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덕분에 아무도 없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했을 때 100명까지 온 거잖아요. 저한테는 좀 큰 의미이기 때문에 어쨌든 좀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이제 뭐 구독자분들을 부른 애칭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들판님들이라고 많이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이번 기회로 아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들판님들이라고 좀 애칭으로 좀 불렀으면 하는데 뭐 괜찮으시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은 저희 들판님들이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데군데 이렇게 가로등 있는 데들은 불이 켜져서 좀 깜깜하거나 하진 않아요. 저렇게 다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볼 수 있고, 바다를 보시면 네, 완전 껌껌하죠? 등대들이 저렇게 불빛을 쏘고 있네요. 멀리서 보면 저를 그윽하게 바라보면서 저기서 자려는 건지 <laughs> 막, 어? 저 보세요. 눈 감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저 지금. 자, 이렇게. <laughs> 얼른 집에 가. 네, 밖에서 바닷바람 쐬면서 좀 쉬었고요. 이제 텐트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또 내일 일어나서 말씀드렸던 산책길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잘 자고 일어났고요. 바람 많이 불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이게 뭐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막 추위에 떨면서 자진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서포리 웰빙 산책로 보시면 적송으로 되어 있고 130년에서 180년 수령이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 1.4km에서 1.6km. 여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Stumbling out of bed, and I still got you in my head from all those pretty words you said. It's like I'm wasted. Every time I see your face, I'm losing track of time and space. I don't know where I am. It's like I'm wasted, and I won't waste it. And I promise that I will stand by you forever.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will follow you wherever. And I won't waste this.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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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ll follow you, yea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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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ll follow you. Wish that I could find the words to describe you now, as I'm lying next to you and the world goes quiet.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여기서 저는 이제 정리하고 배 탈 준비를 좀 할게요.
It takes so little just to make me smile. You don't seem to be around. My body aches for someone who makes me right. But you don't seem to take the time.
네, 제가 있던 자리 다 깨끗하게 정리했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Time is running out. Ooh, bye bye love, 'cause you don't know what my dreams are like and where I wanna go with you. Ooh, bye bye love, 'cause you don't know and you don't seem to care that I could have gone with you anywhere. Try to be strong until you get back, but you don't seem to be around. There's just so many things I wanna say, but now I'm breaking up inside. You're on a mission now. I know you can't get out.
덕적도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네, 혹시 오시게 되면 네, 이렇게 서포리 방향 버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아니라 그냥 그 배 시간에 맞춰서 여기에 이렇게 주차를 하고 계시다가 이제 사람들이 오면 그때 이제 버스 여기서 바로 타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야영을 다 마치시고 집에 돌아가실 때에는 만약에 서포리일 경우에는 정문 데크 로드 있잖아요. 거기서 쭉 직진을 하시면 보일리 마을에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이렇게 그 기사님 연락처, 그 다음에 순환버스 운행 내역해서 시간대가 쭉 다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참고하셔서 선착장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대가 유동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에 나오셨을 때 저렇게 다 연락처랑 일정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가는 방법을 좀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기사님께 한번 연락을 해보셔서 확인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